강인한 육체, 강인한 정신.
악몽이 다가오리라. 악몽이 다가오리라. 악몽이 다가오리라.
강하다는 건 힘의 크기를 말하는 게 아닐세.
악몽이 다가오리라. 악몽이 다가오리라. 악몽이 다가오리라.
활석고로 당신을 도와드리죠.
화신을 찾았는가?
악몽이 다가오리라. 악몽이 다가오리라.
하늘에 큰 별이 보이는군요.
드디어 진심을 낼 시간인 것 같군.
악몽이 다가오리라. 악몽이 다가오리라. 악몽이 다가오리라. 악몽이 다가오리라.
하늘에 큰 별이 보이는군요.
악몽이 다가오리라.
是你在叫我吗？
악몽이 다가오리라.
귀인은 사람에게 달라붙어 재앙을 일으키는 법.
악몽이 다가오리라. 行くぞ、我が戦場へ。 악몽이 다가오리라.
모든 것을 폭파시켜버리죠.
我要去打铁铺来修理一下。
貴様の考えなどお見通しだ。
천명이든 만명이든 모두 박살내주지.
악몽이 다가오리라. 악몽이 다가오리라.
猛虎虎是我的分身。
악몽이 다가오리라.
<laughs> 잘 부탁드려요.
언제든 불러주게나.
악몽이 다가오리라.
원한다면 지도에서 산 하나를 지워줄 수도 있어.
악몽이 다가오리라. 악몽이 다가오리라. 악몽이 다가오리라.
힘의 차이가 느껴지느냐?
나의 공격을
악몽이 다가오리라.
일 번 부대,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부대, 칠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부대, 칠 번 부대.
무의 깊이를 보여주마.
악몽이 다가오리라. 악몽이 다가오리라.
일 번 부대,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부대, 칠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부대, 칠 번 부대.
힘의 차이가 느껴지느냐?
일 번 부대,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부대.
무의 깊이를 보여주지.
일 번 부대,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부대.
竟然没有人可以挡住我的枪！
악몽이 다가오리라.